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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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있는 글이 있어서. 나가자님 안녕하세요. 챗 GPT 이 기능이 너무 좋던데 국내 개발자 취업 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? 없어. <laughs> 야, 저게 뭔 영향이 있는 거냐? 그러니까 개발자, 그러니까 니네들이 저런 거를 왜 읽어줬냐면 저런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. 무슨 뭐를 하면 그 취업에 도움이 될까 이런 거 물어보잖아. 그거 AI, API를 뭐를 잘 쓰면 취업이 잘 될까요? 그런 개 같은 질문을 하고 있거든. 아, 개 같은 질문이 아니지만 뭐 저게 AI잖아. AI 저거 말고도 어마어마하게 많아. 근데 그거를 잘 쓴다고 취업이 잘 될까요? 이런 거 취업 시장에 영향이 있어 이런 거잖아. 저거는 그냥 매뉴얼 보고 쓰는 거야. 그러면 다른 생각으로 했을 때 뭐 저런 거를 만드는 사람이 되면 취업이 잘 될까요? 그런 거 꿈에 꾸지 마. 왜 그러냐면 니네 인공지능 어쩌고 저쩌고 하잖아. 그럼 취업이 잘 될까? 내가 그 진실되고 솔직하고 우리나라는 아니야. 띡 우리나라는. 나는 그렇게 봐. 나는 너희들은 어떻게 볼지 몰라도 나는 그렇게 봐. 왜 그러냐? 야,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개발하는 데가 드물어. 저거 다 외국 거야. 그리고 니 턱 시험 나오고 이런 거 아저씨들 다 외국인들이야. 그리고 네가 개발을 조금 시작하잖아. 시작해갖고 찾잖아. 야, 한글로 된 거는 찾기가 더럽게 어려워. 좀 지나면 다 영문이야. 네가 원하는 샘플 뭐 찾거나 뭐 이럴 때 다 영어야. 다 그 외국 놈들이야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 한다? 원천 기술을 안 해. 저렇게. 저런 걸 안 해. 하는 데가 없어. 그러니까 저거를 해갖고 뭐 하는 거는 당연히 아니고 저런 걸 공부하거나 네가 만들거나 뭐 어떻게 저떻게 한다. 그래서 취업을 한다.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그거 하는 데가 없대도. 우리나라는. 내가 아주 옛날부터 했는데 어떻게 되냐면 3XX랑 LXX 그리고 뭐 SKXX 같은 프로젝트를 하잖아. 걔네들 마인드가 뭔 줄 알아? 그때도 그 높은 사람들하고 많이 회의를 하잖아. 하고 많이 했는데 걔네들은 뭐냐면 그 우리가 그때도 우리나라가 기술이 딸리면 외국에서 다 사왔어. 정말. 그래 API 뭐 이런 거 돈 주고 사오고 무슨 기술 사오고 다 사왔어. 근데 그때 물어봤거든. 아니 여기는 큰 기업이고 그 3XX 그 간부급한테 물어봤거든. 아니 여기 큰 기업이 그러면 저런 거 좀 만들고 그러면 안 돼요? 물어봤더니 한마디 했어. 그 큰 기업일수록 절대 그런 투자를 안 한다는 거야. 그걸 투자해서 하는 것보다 돼 있는 걸 사서 이게 주물러서 하는 게 빨리 나오지. 일단 한국 사람 성격 급하잖아. 빨리 나오지. 그리고 100% 성과가 있어.
그거 말도 안 되는 걸 이렇게 주문해서 했는데 결과값 안 나오면 어때? 그 임원이나 간부나 뭐 이런 사람들이 모가지야. 그런데 그런 결과값이 나오기가 쉬워? 그런 도전 정신이 없는 거야, 거기는. 그래서 그런 걸 안 해. 근데 그런 걸 하려면 돈이 많이 많이 들어가야 돼. 조그만 기업은 하지도 못해. 그럼 어떻게 돼서? 대기업들이나 큰 기업은 안 하고 조그만 기업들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, 그리고 다 생각해보면 왜 돼 있는 거 사와서 그냥 우리가 그냥 돈 주고 사와갖고 그냥 쓰면 되지. 그러면 개발자는 뭐냐? 그걸 잘 쓰면 되지. 그렇다고 네가 윈도우 잘 쓴다고 해갖고 개발자 윈도우는 그럴 수 있다. 그렇지. 메모장. 너한테 그렇게 물어보는 거지. 메모장 잘 쓰면 취업이 잘 되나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. 왜 그러냐면 저런 거는 API 주고 다음에 뭐 회사에서 뭐 이런 솔루션을 뭐 이렇게 연동해서 만들 수 있고, 어떤 API 뭐 지금 내가 했던 거 인공지능 API 갖고 했는데 그걸 만든 게 아니야. 그 된 회사 거를 그 샘플로 몇 개 쓰다가 요게 잘 되네 해서 잘 된 회사를 커미션 돈 주고 사온 거야. 지가 AI를 개발한 게 아니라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? 그냥 API를 준 거를 매뉴얼 보고 잘 쓰면 되겠지. 그러면 너는 취업하고 상관 있겠냐? 우리나라는 상관없어. 우리나라는 그래서 이제 전통적으로 그런 걸 안 해. 어느 누구도 안 해. 그니까 스타트업에서 뭐 인공지능 하죠, 뭐 어떻게 하죠, 그런 소리 니네 해. 그래 할 수도 있어. 하는 데도 있어. 저번에 보니까 인공지능 뭐 업체 조그마한 거 하나 해갖고 대박이 나가고 뭐 대기업에서 샀다 그래요. 대기업은 안 해. 조그만 기업 대박이 났는데 그게 무지 많을 것 같아. 아니야. 무지 적어. 하는 데는 있어. 없다 그러면 그런 건 빵인 건 없는 거야. 모래알 중에 몇 개는 하겠지. 그럼 취업문이 그 넓겠어, 좁겠어? 좁잖아. 하는 데가 적으니까. 그러니까는 뭐 인공지능이 뭐니 그 붐이라고 니네들 나한테 해갖고 막 맨날 그러더라. 이 앞으로의 기술 맞아. 나도 그건 인정해. 앞으로의 인공지능이 돼서 인공지능의 세상이 올 거는 나도 확실을 해. 그리고 이 인공지능 기능이 어디에 접목시켜야 돼서 확 하고 그것도 다 인정을 해. 그럼 우리는 인공지능을 해서 이렇게 한다? 그건 아니지. 우리나라만. 왜 그러냐면 너와 나는 디폴트를 얘기하는 거잖아. 디폴트를. 디폴트 새끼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? 최대한 많은 곳에서 이게 잘 갈 수 있는 거야 가야지. 그러니까 그래도 인공지능을 쪽에 어떻게 해서 비전해서 앞으로에 대해서 대박이, 그렇지. 대박 날 수도 있지. 대박 날 수도 있지. 쪽박 찰 수도 있고 취업을 못 할 수도 있고 평생 밥 벌어 못 할 수도 있지. 그렇지. 젊으면 도전을 할 수가 있어. 그렇지. 도전만 하는 거지.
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외국 가라는 게 우리나라는 저런 게 너무 약해. 니네 그게 뼈저리게 느껴져. 뼈저리게. 그래서 내가 외국 얘기를 조금 많이 했던 게 그런 니네들은 하이 클래스고 자기는 이 바닥에 뭐 개발에 대해서 뭐 이런 이게 톱수염 나고 아저씨 빨간 책 있다 두꺼운 거 그런 아저씨가 목표인 애들은 국내보다는 외국이 나아. 이 코딩 공부보다는 말빨 공부를 해갖고, 그러니까 영어요. 언어를 해서 외국을 갈 생각을 해. 나 진짜 저번에 어떤 분 이렇게 막 얘기하다 내 거 듣고 간 건 아니지. 그분이 준비를 했었는데 내 거도 듣고 뭐 해서 도움 됐습니다. 얘기 길 가다 봤잖아. 길 가다가 저번에도 댓글 다셨더라고. 거기 뭐 외국 가셨는데 잘 하고 있다고. 그러니까 외국을 가. 그리고 저번에 우리나라랑 대우가 틀리더라고. 저번에 그거 나왔더라고. 그 어디더라. 아, 맞아. 러시아 쪽에 우크라이나 쪽인가 벨라루스인가 저번에 유튜브 보다 보니까 그거가 나왔더라고. 최고의 직종 나왔더라고. IT 쪽 개발자를 선호한대. 보통 월급이 20만 원인가 그런데 개발자 월급이 100만 원이 넘는데. 그래서 걔네들은 개발자를 최고로 친대. 야, 20만 원 보통 월급인데 100만 원 받아봐라. 얼마나 대단하. 그 개발자를 최고로 친다. 외국은 또 그렇고 저번에 어떤 댓글 달았잖아. 자기 그 백엔드인가? 아닌가 아니야. 프론트 단 했는데 백엔드까지 공부를 해서 했대. 그랬더니 연봉이 5천이 올랐대. 우리나라는 풀 스택으로 해도 5천 안 올려주거든. 초급에서 중급 되면 올려줘. 그 백엔드건 프론트건 가능해. 그러니까 저렇게 어떤 기술이나 니네 그런 심오한 거는 우리나라 오면 실정에서 딱 뭐 하냐면 두 손 들고 간대도 개발자 안 하는 애들 천지야. 그런 그 괴리감에 빠져서. 그러니까 자기는 이런 그 개발 뭐 이런 거에 니네 심취하고 나는 직장인으로서 개발자. 너희들한테 현실적인 얘기를 해주는 거고 <laughs> 정말 그런데 미쳐갖고 나는 개발에 대해서 뭐 옛날에 그거 있잖아. 저는 발명왕이 되고 싶어요. 이게 뜯는 게 좋아. 그 안에 거에 부속에 대해서 너무 뭐 어저께 막 그 심오하게 빠진 애들, 개발에 대해서 그 심오하게 빠진 애들 있거든. 그러면 현실하고 안 맞아. 아니면 내가 그 외국 가기 좀 그러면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하라 그랬잖아. 자신만의 프로젝트를. 아니면 외국을 가. 외국 가면 우리 국내랑은 틀려. 댓글도 그렇고 내가 저번에 봐서 이렇게 악수한 사람도 그렇고 전부 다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지 내가 안 가봤. 그래서 나도 외국에 가고 싶어. 그리고 항상 얘기하잖아 여러분들한테. 나는 지금보다 월급을 더 주면 바로 회사 바꿀 수도 있어. 정말로 자본주의 노예 아니야. 어디든 할 수 있어. 어디든. <clears throat> 저번에 학원에서도 연락 왔더라. 야, 내가 그 학원 욕을 많이 했잖아. 학원을 다니지 말고 독학으로 해서 뭐 이렇게 했지. 근데 학원에서 연락이 와서 나보러 강사 좀 하시지 않겠냐고 돈을 줬는데 지금보다는 조금 적어. 그래도 거의 비슷비슷하게 준다는 거야. 아씨, 비슷비슷한데 한번 바꿔볼까라고 조금 생각해서 많이 안 생각해서. 왜 그러냐? 지금보다 많이 준다 그랬으면 바로 바꿨지. 그리고 외국 나 팔아먹 그 누가 좋아? 지옥의 불구덩이 가서 다 해줄 수 있어. 더 단점이 뭐 내 그 외국 가서의 단점은 뭐냐? 말이 안 돼. 그 대신 내가 중국에 하고도 일을 해봤는데 바디랭귀지 진짜 좋아. 이게 써주면서 헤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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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진짜 잘해. 오케이도 안 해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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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러면 다 알아듣더라고. 어, 어 이러고 어 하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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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하면 다 알아듣더라고. 그런 건 잘해. 그런 거. 어 이런 거 진짜 잘해. 내가 그 개발자들하고 그런 이 바디랭귀지로 어, 어만을 갖고 대화는 가능해. 근데 그 사적인 대화나 이런 말은 좀 안 되니까 나를 외국에 팔아먹고 싶으신 분은 얘기해. 근데 진짜 개발 잘해. 아저씨 개발 잘해. 직장인 짬밥 한 지금 뭐야 30년 다 돼가는구나. 저번에 20몇 년이었는데 30년에 가까워지고 있는 아저씨. 개발 진짜 잘해. 다 할 수 있어. 안드로이드, 아이폰, 웹, Vue 뭐 싹 다 해. 서버, 야, 그 서버 옛날에 그거 있잖아. 그 얘기 있지 않냐? 한국 사람을 보더니 해야 돼. 난 서버 세팅 혼자 다 해. 요번 업체에 있는 것도 서버 세팅 싹 다 해주고 HTTPS부터 했고 서버 싹 이쁘게 아키텍처부터 다 잡아갖고 그 Jenkins부터 해서 누르면 다 되게 싹 다 해줬어. 짱이지 짱. 아주 짱이야 짱. 무지하게 잘해 무지하게. 그러니까 외국에 팔아먹으실 분들은 연락 주세요. 연락. 외국, 외국. 내가 외국은 왜 이렇게 되냐. 아이씨, 외국 한번 가보고 싶어서 그렇지. 애들은 잘만 가던데 나는 왜 이렇게 못 가는지 모르겠어. 아, 또 뭔 소리 하다 또 이렇게 아저씨가 맨날 새. 여하튼 너희도 나같이 이렇게 후회하지 말고, 이게 후회 있는 삶이거든. 이게 개발 공부를 하지 말고 어학원을 다녀. 어학원. 무슨 영어 학원, 프랑스어, 스페인 그런 가서 야 거기 가 좀 이게 니네가 그거 정보력이 나보다 빠르잖아. 나는 인터넷도 안 되고 침침하고 잘 봐서 이게 개발자 대우도 좋고 좀 취업할 수 좋게 좋은 데를 알아보고 그 language를 해갖고 외국에 가. 외국에. 야 씨, 국내에서 이게 빌빌대지 말고 외국 개발자 얼마나 멋있어. 연봉도 우리나라랑 차원이 틀리더만. 씨. 알았지? 들어가요.